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도 행복하게 채워가시고 오늘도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경험하는 그런 날 되기를 기대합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오늘 스가랴 4장 1절부터 14절인데요. 부분 부분 좀 끊어서 읽도록 하죠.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뭔가 환상을 보는데 이번에 환상 속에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쵸? 순금 등잔대도 보이고 기름 그릇도 보이고 또 일곱 관도 보이고 감람나무도 있고 이런 것들이 쭉 있죠. 주로 성전 기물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성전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요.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결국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여호와의 성전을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걸 말씀하십니다. 불가능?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자, 이어서요. 스룹바벨의 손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니라 하니라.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결국 하나님이 회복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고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라는 말씀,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뤄가실 새로운 공동체에 대한 새로운 성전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바벨론 가운데 있는 건 그 고난의 연속이죠. 인생의 고난을 밀어내고 밀어내고 밀어내려고 해봐도 실제로 어떻습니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포기하기가 훨씬 쉽죠. 아, 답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앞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라고 하세요. 스룹바벨 앞에 큰 산이 놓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겁니다. 나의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이뤄가는 삶 가운데 우리는 불가능이 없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이뤄가실 것들을 꿈꾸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